오늘 저희 교회에 처음으로 저희 명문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참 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얼굴도 다르고 모습도 다르고 살아온 환경도 다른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을 현재 같이 공존해가며 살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다양한 문화도 있고 음식도 다양한 음식도 있고 다양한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가 존재하고 있는 다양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각 사람마다도 각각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획일적이지 않고 또 한 방향이 아닌 많은 의견과 다양한 것들을 종합해서 결정이 되었을 때 한 방향으로 가는 이 나라도 지금 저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에 속한 나라입니다. 교회도 많은 토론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토론을 해서 많은 의견들이 나와서 다양한 의견들이 있지만 마지막에 이 의견들이 종합되어서 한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대한예수교 장로교회는, 야, 장로교 교회는 세례를 받은 교인들이 이십오 명이 일 명으로 기준을 해서 장로님들을 세워서 그 장로님들을 기준으로 하여 이루어 교회의 모든 행정적인 것과 또 여러 가지 규례, 규칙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면서 하는 것을 모든 것들을 그 안에서 토의해서 하는 이 제도를 장로교회 제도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례교인이 이십오 명당 일 명을 세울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장로님들이 세워지면서 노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은 파송된 교회 담임 목사가 교인의 대표가 되는 장로님들과 교회의 대표가 되는 목사와 모여서 이루어지는 것이 이제 장로회 교회 제도입니다. 그 우리 장로의 제도 위에 아래에 이제 여러분들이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들, 교회 직분자 집사님들 모두 모여서 일 년에 몇 차례, 저희 같은 경우에 현재 네 차례 하고 있는데 네 차례 동안 토의하고 회의하는 제직회라는 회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장로님들이 모여있는 당회, 목사님과 장로님의 당회 제직회의라는 회의가 있어요. 이 제직회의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일 년에 한 네 차례 토의하고 이제 여러 가지를 어, 보고를 받습니다. 이 보고받은 전체의 필요에 의해서는 일 년에 한 번씩은 연말에 공동으로 전부 다 세례받은 모인 사람, 모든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공동의회 또는 공동총회라 해서 전체 모든 의사를 종합하는 마지막 의결기구가 공동의회 총회입니다. 이하 이렇게 제도를 가지고 하고 있는 교회를 장로회 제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이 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에 속한 제도적인 교회입니다. 그래서 많은 의견들을 수렴하고 또 수렴하고 마지막 정해서 한 방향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 바로 장로교회 제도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성경에 나타난 최초의 예루살렘 총회에서 회의를 하게 되었다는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 뭐냐 하니까 유대인들, 유대교의 출신들, 유대인들은 구원을 받으려면 반드시 할례를 행해야 되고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이것을 계속해서 유대인들은 조상적부터 믿어왔기 때문에 이것을 주장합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새로운 이방인들에게는 율법을 지켜야 되고 할례를 받아야 꼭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되면 누구든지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반드시 할례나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다 는 것에 대한 논쟁을 계속하고 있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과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하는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이제 이 문제를 예루살렘 총회에 가져와 가지고 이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져왔어요. 이때 칠 절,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 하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할렐루야. 많은 사람들이, 저는 목사다가 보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는 친구들 이런 사람들이 가끔 저에게 질문합니다. 교회 가면 술을 끊고 끊어야 가기 때문에 아직 술을 못 끊어가지고 못 간다. 또 어떤 사람, 나 술은 끊겠는데 담배는 죽어도 못 끊어가지고 냄새가 옆에 날 것 같아가 못 간다. 술, 담배 다 끊고 그렇게 해서 교회 갈게. 제가 웃어요. 여러분, 교인과 세상을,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조건이 구원을 받는데 술 안 먹어야 되고 담배 같은 거 안 태워야 되고 뭐, 어? 고스톱이나 이런 잡기를 안 해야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주 예수를 구주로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이 술이라든가 담배를 태운다든가 뭐 그 외에 세상 여러 가지 하는 것들 즐기는 그런 일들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그게 저절로 싫어져요. 담배 연기가 싫어진다고요. 근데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담배를 끊고 교회 나갔는데 이십 년이나 됐는데 지금도 구수하게 들린다는데, 글쎄 역겨운 게 정상입니다. 예, 냄새가 나면 싫어져요. 혹시 여러분 엘리베이터 안에서 담배 같이 피우는 사람하고 타면 구수하게 느껴집니까? 아니죠. 역겹다. 그게 조건이 아니다 말이에요.
술을 안 먹어야 구원을 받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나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면 저절로 세상 것들은 시시해져요. 재미가 없어져요. 그렇게 재밌던 고도리가 재미가 없어져요. 예. 그, 그렇게 뭐, 어, 모여가지고 어떻게 그 몇 시간씩 앉아가지고 소주병 마시면서 눈은 빙빙 돌아가며 했던 이야기 또 했던 이야기 이런 것도 앉아있으면 참 멋이 없고 재미가 없어져요. 예. 뭐 손가락에 끼고 뭐 다 멋있게 담배 피우는 것 같고 그거 그러지만요, 그 냄새가 역겹게 느껴지기 때문에 조건이 아니라 저절로 싫어져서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것들을 저절로 밖으로 내보내면서 저절로 깨끗하게 지는 거지, 반드시 그런 것들을 해야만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세상을 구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구별하는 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구별하는 건 딱 두 가지로만 나눠요. 그랬더니 어떤 분들이 에 목사님 이건 너무 이분법 아닙니까? 이원론주의 아닙니까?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이 하나님이 세상을 구분하는 것은 딱 두 가지예요. 믿는 자, 불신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 영접하지 아니한 자로 하나님이 세상을 구별해요. 남자든 여자든 젊든 연세가 많든 아무 상관 안 해요. 남녀노소를 구분하지 않아요. 동시에 하나님이 세상 저 오대양 육대주 어느 나라 어느 지역에 살더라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할 것이니 너는 나의 것이다. 하나님께서 인쳐셔서 우리를 어디가 무엇을 하며 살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세요. 남녀노소를 구별하지 않는다. 어느 장소 어디에 있는 걸 구별하지 않는다. 생김새가 까만 얼굴이든 아주 백인의 흰 얼굴이든 우리처럼 중간에 노리땡땡하든 황인종이든 하나님은 구별하지 아니하신다. 누구든지 구별하지 않으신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었어요. 누구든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자녀가 되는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온갖 직업들이 있어요. 다양한 직업군들이 있어요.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해라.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라고 말씀하면서 어떤 직업을 가져도 직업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 직업은 되고 이 직업은 안 된다는 건 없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구별하는 방법이에요. 딱 두 가지, 하나님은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로 구분을 하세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는 자마다. 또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얻을 것이고가 아니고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옮겼느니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믿는 자는 멸망치 않는다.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를 성경은 정확하게 구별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보신다는 거예요. 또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면은 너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너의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마음에 믿으면, 다른 사람이 믿는 게 아니고 너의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마음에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정확하게 구별하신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사람에게서 난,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그러므로 자랑할 것이 없느니라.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믿는 자, 믿음으로 멸망하지 않고 믿는 자 영생을 얻었고 마음으로 믿으면 의에 이르고 너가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오늘 하나님이 세상을 나누는 방법을 잘 깨달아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생 구원으로 인도하시는데 아주 섬세하세요. 여러분, 지나온 삶을 오늘 특별히 새가족 오신 분들도 한번 오늘 말씀을 들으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까지 지나온 인생 삶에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을 믿는 자로 구원하시기 위해서 섬세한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성경은 말씀하기를 만세 전부터 택정하신 이가 아버지 어머니의 뱃속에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계획은 이미 만세 전부터 계획해서 태어나게 하고 잘 인도하시는 거예요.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어요. 조금도 틀리지 않아요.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계획하고 섭리하고 부르시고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한번 오늘 이 예배 시간에 못 깨달으시거든 집에 가가 누워 주무시기 전에 지나온 인생을 한번 쭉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이 섬세한 발자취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믿도록 인도하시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경상도 청송 진보 땅이라는 곳으로 가게 됐습니다. 제가 있던 학교에 다시 복직을 하기 위해서 해외에 나갔다가 이야기를 했는데 교장 선생님과 거기 관계자들이 알았다고 오라 해서 다음 주에 부임한다고 교사들한테 와가 다 인사까지 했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다시 복직한다고. 그런데 내 전임자 남편이 갑자기 전날 교통사고가 났, 교통사고가 나가 돌아가셨다. 어떻게 안 된다. 그래서 교통사고 나니까 생활 대책이 안 되니까 아직 사표 수리를 한 상태가 아니니까 교육위원회 보고를 안 했으니까 교장 선생님이 긴급히 나에게 이야기하기를, 이 선생, 저 내 친구가 하고 있는 학교가 있는데 경상도 청송 진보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 가서 어? 한 일 년간만 있으면 때가 되면 내가 다시 부를게.
사실 그 당시에 제 입장은 그 경상도 청송 진보가 어디 붙었는지도 모르고, 사실 가보니까요 첩첩산중이에요. 세상에 경상도 안동 넘어가가 산골짜기 그 굽이굽이 쳐가는데 가래째 뭐 제 넘어 제 넘어 가는데 가보니까 조금 아스팔트 있고 뭐 이쪽 전부 다 그냥 흙판이에요. 근데 내 입장에서는 사실 그 길을 안 가면 못 사느냐 하면 사실 그게 아니고 시내에 있어서 뭘 하면은 훨씬 수입은 제가 더 많아요. 할 게 많았어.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안 갈 수 없는, 한가할 수 없는 힘에 의해서 일단 그러지요, 그렇게 하지요. 말 한마디 뱉은 것 때문에, 말했는 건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한번 가본 거예요. 갔다고 그냥. 가가 첫날부터 생각이, 아, 여기는 있을 때가 못 되는구나. 너무 첩첩산중. 근데요, 갔더니 그 학교가 하필이면 예수 믿는 학교예요. 이 수많은 데 있는데 그 전부 다, 다 있는데 거기 가니까 그 갔어야 알았어. 그 예수 믿는 학교. 갔는데 그 다음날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 쫙 서가지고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나는 위로가 안 돼. 여기 왜 왔는지 모르겠어. 지금 오기는 왔는데 오기는 왔는데 위로가 안 돼. 이거 언제 가야 되느냐. 그래서 내 포켓에는 항상 사표가 준비돼. 언제든지 쉽게 이야기하면 내 마음에 안 들면 어느 타임에 이거 사표를 낼 것이냐, 그것만 생각하고 근무를 했어요. 눈 깜짝할 사이에 약속한 시간이 다 됐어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은혜를 받고 나니까 떠날 수가 없어. 이거 더 전도해야 되겠고, 더 양육해야 되겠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고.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 예수 믿는 학교에 가가지고 가르치던 그 제자들이 나를 따라옴으로 이 명문교회가 시작이 된 겁니다. 예. 그 기막힌 하나님의 섬세한 계획이 있었다. 은혜를 받고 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은혜 받고 막 한참 활동할 때 연락이 왔어. 대구 시내 일급지로 옮기라고 연락이 왔어. 못 간다고. 왜 못 가냐 하더라. 예수 믿기 바빠가 지금 갈 수가 없다. 그랬더니 나보고 그러더라고. 전화가 진짜 예수쟁이 됐네? 그러더라고. 맞아요. 성령을 받고 진짜 예수쟁이가 됐어. 하나님의 사람이 됐어. 그러니까 여기 있든 저기 있든 아무 상관이 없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더 이상 할 게 없으니까 할 수 없이 교직을 사임하고 신학교로 갔다. 또 신학대학원에 올라갔는데 그때 아마 교육전도사로 어느 교회에서 큰 교회에서 오세요 오세요 했으면 그냥 갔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오라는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가르치던 제자들이 서울로 올라오니까 얘들 데리고 방에서 시작한 게 이 명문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신학대학원 일 학년 때 입학하자마자 개척한 사람은 나밖에 없어. 이 신대원 졸업생 중에 한 명도 없어. 지금도 여러분 목사가 돼서 개척한 게고 신학대학원 일 학년 입학하자마자 졸업생들 그거 어떻게 못하니까 그거 끌어안고 성경 가르치던 애들 세상 밖에 가면 안 될 것 같아 걱정돼서 가르치고 그냥 하다가 보니까 교회가 된 거예요. 지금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섬세한 계획으로 안 가도 되는 청송, 이름도 모르는 청송 진보 땅으로 가가 개인적으로 보면 훨씬 갔으면 아마 지금 대학 교수 됐을 텐데 여러 가지 조건이 있었는데 그거 다 하고 예수 제대로 믿게 되고 신학교 올라오게 되고 하나님이 명문교회를 준비하는 섬세한 과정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또 이 교회를 지을 때 참 눈물과 아픔과 고통이 많았다고 그러는데 쭉 지나가면서 저쪽 구성전에 있을 때 아무리 교회를 지으려고 해도 온 주민들이 반대. 설득하고 설득해도 안 돼. 재건축 재개발한다고 하는데 십 년 전부터 이야기하더니 아직도 안 돼. 내가 볼 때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안 될 것 같아. 이제는 다 포기해버렸어. 그 동네 다 포기, 뭐 지을 거 다 짓더라고. 근데 뭐 부수고 지을 수도 없고 동네 사람 반대하고 하도 이 앞을 지나가면서 우리는 안 되니까 부러워서 하나님, 야, 이 참 아름답게 교회 짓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거 아름답게 잘 사용되면 좋겠습니다. 참 부럽습니다 하는데 우리가 일로 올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것도 다 나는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섬세한 계획표 안에 있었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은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섬세한 계획표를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서로 서로를 알아가면서 너무 완벽을 추구해요. 장로님들은 완벽하기를 원하고, 권사님은 완벽하기를 원하고, 집사님이니까 완벽하기를 원하고, 우리 목사님은 완전히 완벽하기를 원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다 부족한 인생입니다. 다 부족한 인생이기 때문에 주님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가 쉬게 하느냐 하면은 예수가 쉬게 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람이 쉬게 하는 것이 아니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 이 땅에는 완벽한 것도 완전한 것도 없습니다. 우리 주 예수밖에는 완벽하고 완전한 것이 없습니다. 오늘 특히 새가족으로 오신 여러분에게 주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어떤 애화집에 보니까 아마 교회에서 새로 오신 목사님을 청빙하기 위해서 청빙위원회를 해가지고 모여가 기도하고 난 뒤에 성경에 있는 인물과 같은, 성경적인 인물과 같은 목사님을 청빙하자, 뽑자 해가지고 쭉 나열했는데 한 사람도 안 뽑혔어요. 아담을 뽑으려니까 숲속을 벌거벗고 다녀가지고 못 뽑겠어. 노아를 뽑으려니까 백이십 년 동안 방주 만든다고 온 동네 사람들한테 소문내고 가족을 골병 들여가 이 사람 뽑으면 안 되겠다. 요셉을 뽑으려니까 맨날 꿈 이야기만 하니까 이것도 안 되겠다. 모세를 뽑으려 하니까 흥분하면 사람도 때리고 쳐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된다. 솔로몬을 뽑으려 하니 똑똑하기는 하니까 똑똑한데 여자 관계가 복잡해가 안 되겠다. 엘리야를 뽑으려 하니까 능력은 있는 것 같은데 쉽게 자주, 자주 낙담해가 이것도 안 되겠다. 요나를 뽑으려 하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 명령 어기는데 이것도 안 된다. 세례 요한이 참 회개를 외치니까 세례 요한을 뽑으려 하니까 복장 불량이라 안 된다. 그러면 베드로를 뽑는 게 좋겠다. 베드로는 예수님 세 번이나 부인했는데 안 된다. 그래라 저래나 바울이 제일 낫겠다니까. 바울은 매력 있고 설교도 잘하는데 너무 설교를 길게 해가 유두고가 삼 층에 떨어져 죽어버기 때문에 이 바울 뽑아놓으면은 언제 설교 마칠지 모르기 때문에 안 된다.
그러니까 누가 디모데 뽑는 게 좋을 것 같아. 너무 어려 안 된다. 되는 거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기준에서는 모든 인간이 다 부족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차별이 없으신 주님 앞에 처음으로 초청된 여러분을 진심으로 주 예수 이름으로 환영하고, 온 성도 여러분이 섬세하신 계획 따라 오신 주님 앞에 남은 생애를 맡기고 주님의 영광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